OSEN 김보라 기자. 영화 신비한 동물사전 감독 데이빗 예이츠의 속편이 크랭크업됐다. 속편의 제목은 그린델 와일드의 범죄이다. 워너브라더스 측은 21년 지시각 판타지 시리즈 신비한 동물사전의 속편 그린델왈드의 범죄의 모든 촬영이 공식적으로 완료됐다고 밝혔다. 개봉은 2018년 11월 16일로 예정하고 있다. 이번 시리즈도 헤이데이 필름스가 제작하고 워너브라더스 픽처스에서 배급하는 판타지 드라마 장르의 영화이다. 조앤 K. 롤링의 동명의 소설을 기반으로 2016년 개봉한 신비한 동물사전의 속편격이다. 해리포터 시리즈로 시작한 프랜차이즈의 10번째 작품이기도 한데 이 영화는 데이빗 예이츠가 감독을, 롤링이 각본을 맡았다. 앙상블 캐스트로는 에디 레드메인, 캐서린 워터스턴, 댄 포글러, 앨리슨 스돌, 에즈라 밀러, 조니 뎁, 주드로, 조 비치와 칼럼 터너가 출연한다. 지난해 개봉한 신비한 동물사전은 국내에선 저 관객수 466만 7,176 명령진이 제공을 기록하며 흥행했다. 버펄리시아스 N 코사진 영화 포스터 제공 주식 카톡방. 슈퍼 개미들의 매매법은 따로 있다.